할 때 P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좌표 평면 위에 일사분면에서야, 일사분면에서라는 거 이렇게 강조하고, 자, 구하라는 게 이제 씨원과 씨투의 교점, 교점의 자취방정식이야. 자취방정식이니까 다시 한번 자취방정식 구하고자 하는 거 x, y라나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식 세워. 그 다음에 내가 세 번째로 말한 게 뭐였냐면 범위 생각할 거 있으면 범위도 생각해라 라고 말했어. 자, 이런 거에서 먼저 항상 끝과 끝을 대략적으로 그려볼게요. 만약에 이렇게 여기에 가 있을 때 얘가 이렇게 가지는 거, 여기가 P, 여기가 뭐 시작점, 끝점 이렇게 될 거야. 지금 이게 씨원, 씨투. 그러다가 얘가 내려와. 얘는 오른쪽으로 가고 얘는 내려가. 그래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가서 여기가 P 갈 때, 이렇게 갈 때 여기가 P 갈 때가 이게 끝이야. 모양 이해 갔니? 자, 처음과 끝만 그렸어. 다시 말할게요. 이게 씨원이고 이게 씨투야. 얘가 얘랑 얘랑 얘는 X축에 있고 얘는 Y축에 이렇게 있으면서 쭉 이렇게 가. 그래서 딱 여기까지. 여기 시작할 때 접점 여기, 여기 시작할 때 접점 여기, 씨원, 씨투, 씨원, 씨투 이렇게 되는 거야. 이 점에서 시작해서 이 점에서 끝날 거야. 여기까지 이렇게 따라간 다음에, 자, 저건 시작점 때문에 내가 이렇게 그렸고, 자, 중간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서, 아, 그림 오늘 영 그림 안 그려지는데, 다시, 다시 도전. 나름. 자, 여기 P야. 여기 P인데 지금 그러니까 중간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 이런 점이 있겠지. 자, 이제 구해가 보자. 구하고자 하는 거, 구하고자 하는 게 얘지. 얘를 뭐라고 놔? 구하고자 하는 걸 x, y라 놔. 그 다음에 알려준 식은 뭐니? 이 중심은 뭐야? 이 중심은 모르잖아. 근데 뭐는 알아? y축에 접하니까. 얘 반지름이 뭐야? 일이잖아. 그러니까 일, b라구나. 그 다음에 이 중심은 a, 일이라구나. a, 일. 근데 얘와 얘 뭐가? 일, b와 a, 일에 뭐가? 중점이 얘가 x, y잖아. 그 다음에 우리 알 수 있는 게 뭐야? 이 원과 이 원이 외접한다잖아. 외접하니까 얘와 얘 거리가 얘 알지? 따라왔니? 일, b와 a, 일 사이의 거리가 이다. 얘 중심과 중심 간의 거리가 이, 일 더하기 일. 따라왔니? 뭐 일 빼기 b나 b 빼기 일이나 제곱하면 똑같으니까. 그럼 자, 얘 제곱, 제곱 하고 위에 거에서 a는 b는 a와 b 자리에 넣어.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에이비 관계식이 아니라 엑스와이 관계식이잖아. 너 이엑스 마이너스 이, 이와이 마이너스 이. 자, 이 제곱해서 나오니까 사로 나와. 나눠. 이렇게 나왔지. 그럼 얘가 어떤 거야? 중심이 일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거야. 근데 내가 그래서 마지막에 자치방정식 구할 때 이렇게만 써버리면 안 돼. 이렇게 써버리면 이거 뭐니? 중심이 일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 얘잖아. 근데 우리 어디서 시작했어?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잖아. 그래서 답은 얘야. 얘. 중심이 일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지는 게 여기가 이렇게 교점이 이런 식으로 나와. 그래서 여기다가 모두 써야 되냐? x는 일 이상 이 이하, y는 일 이상 이 이하, 요거까지 들어가야 돼. 엑스와이 범위까지 이 원 요렇게까지 들어가야 정확한 답입니다. 아, 근데 이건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사분원, 사분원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얘가 구백이십팔 번. 자, 요거는 뭐 이렇게 질문할 만했던 거고. 구백육십육 번. 구백육십육 번 할 차례 맞냐?
구백육십육 번,
구백오십팔 번이요.
구백오십팔. 자, 구백오십팔부터 할게요. 자, 얘 지워도 되겠니? 자, 구백오십팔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에 좌표평면에 이렇게 마이너스 이 사, 삼 마이너스 육, A, B를 꼭지점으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각 에이씨비, 각 에이씨비의 이등분선이 원점을 지날 때 C와 C와 에이비 사이의 직선의 최대값 구하여라. 자, 얘 또한 A, C와 에이비 사이의 거리 최대값. 자, 그냥 막 구해야겠다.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자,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 나왔어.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우리 뭐 생각되니? 요 그림으로 씨에이 대 씨비는 씨에이 대 씨비는 에이오 대 오비 요거 나오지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일단 에이오 얘는 루트 사 더하기 십육 루트 이십, 그 다음에 얘는 루트 구 더하기 삼십육 루트 사십. 자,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, 루트 사십은 아니 얘 루트 사십오,
삼
삼 루트 오. 그럼 여기가 이 대 삼이네. 이 대 삼이니까 얘 대 얘도 이 대 삼일 거야. 자, 일단 식 쓰자. 그럼 씨에이, 씨에이 대 씨비 얘가 이 대 삼이다. 이렇게 나왔어. 자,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. 양변 제곱합니다. 사에 어 힘들어. 냅다 전개.
은 구에 이렇게. 자, 넘깁니다. 넘기면 뭐 어쩌니, 뭐 방법이 없어. 뭐 얘 저 알려주고 이것뿐이니까. 자, 오에이 제곱, 구비 제곱, 오비 제곱. 자, 구사 삼십육 에이, 사육에 이십사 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오, 육십 에이. 야, 좀 니네 많이 치사한 거 아니? 야, 좀 도와줘 보지, 계산 좀. 아, 나 진짜 이거 나 냈다. 구십팔에 마이너스 구십팔, 칠십이, 사십팔, 마이너스 사십팔. 그럼 마이너스
백이십.
마이너스 백이십 비. 와, 씨. 사 더하기 십육은 이십. 이십 곱하기 구 하면 백팔십. 구 더하기 삼십육 하면 사십오에다 사 곱하면 사, 오, 이십, 사, 사, 십육, 백팔십.
팔십.
아싸, 지워졌다. 는 영. 와. 자, 뭐 하는 거지 이 문제? <laughs> 어, 얘가 뭐가 나오니? 이 지금 A, B에 뭘 구하는 거야? 뭘 구한 거냐면 내가 A, B의 자치방정식을 구한 거야. 그러니까 A, B가 얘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오 일은 오, 십이 에이 빼기 오, 이십, B는 영. 그러니까 얘가 A제곱 여기에서 그러니까 몇 컴마 몇 하는 원 나오지. 그러니까 그 원 위에 있는 점이 K, C의 자치방정식이야. 거기에서 이 에이비까지의 뭘 구하래? 거리의 최소값. 그럼 이 원의 중심에서 에이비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을
어,
최대값, 어, 최대값이니까 반지름을 더하면 되겠지. 이렇게. 자, 좀 많이 무식하지만 구백오십팔 번 요게 지금 에이비의 자치방정식이라는 거. 여기 위에서 얘 바로 각이 이렇게 이등분 된다는 거.
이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런 거는 진짜 여기에서 얘가 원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거야. 여기서는 이제 얘, 얘 각 이등분한 게 얘다. 여기서도 이렇게 각 이등분한 게 원 점 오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는 거야. 그게 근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만 갔을 때 이게 원이 나올지 절대 알기가 힘들어. 원인지 직선인지 알기가 많이 힘듭니다. 자, 구백육십육 번. 자, 얘 지워도 될까요? 구백육십육 번 보면 자, 점 P는 레이더 팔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선박을 감지할 수 있고 P는 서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 동북쪽으로 이렇게 사십오 도 이 킬로미터. 자, 얘는 거리만 구하면 되겠네. 얘가 팔이야. 그러니까 이게 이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육십사 하고 여기 십, 마이너스 십, 영에서 기울기가 일이야. 아씨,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. 자, 대충 해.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십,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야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가겠지. 뭐 대충 이렇게. 이렇게 가는 직선이야. 그래서 여기 탐지되는 요 길이를 구하는 거야. 뭐가 나와 있니? 시속이 나와 있잖아. 그러니까 시속이 나와 있고 요 거리만 구하면 그러면 시간을 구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 원의 중심에서 얘까지의 최단 거리, 이 직선 기울기 여기 사십오 도니까 일이지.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y 빼기 영은 일에 x 플러스 십 이렇게 되지. 얘와 얘 최단 거리 구해서 여기가 팔, 최단 거리 d, 그럼 요 현의 길이 나오죠. 현의 길이 구하면 시간 구할 수 있겠죠. 이게 구백육십육. 자, 구백육십구 번.
자, 두 원에 이렇게 외접선 이거 나왔을 때 이것도 은근히 많이 문제 시험에 응용됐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직각 표시 요렇게 꼭 해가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이 이야. 얘 이야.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은 삼이야. 얘 삼이야. 얘 중심 간의 여기 거리가 얘가 얘가 삼이야. 그 다음에 얘를 x라고나. 지금 뭐 구할 거냐면 요 x절편 구할 거야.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요것도 두 원의 공통 외접선 요렇게. 자, 내가 쓴 거 이해 가니? 그러니까 이 반지름 요거 수직인 거 접하는 거 잘 표시하세요. 그래서 요건 중심, 여기 중심이 이거 여기까지가 삼이고 얘 반지름 이, 얘 반지름 삼. 이렇게 한 다음에 비례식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. 그걸로 x값 구하는 거야. 그러면 x 대 이는 x 더하기 삼 대 삼 해서 내항이고, 그러면 x는 육 나왔지. 요 길이가 육이니까 삼, 육 가니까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구 영이지. 그럼 이제, 이제는 마이너스 구 영에서 이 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구 영 지나고 기울기를 m이라구나. 그러면 얘는 y 빼기 영은 m의 x 플러스 구 해서 얘 영 영과 거리가 삼이다. 이렇게 풀어가면 m값 나오죠. 그러면 바로 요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나와지는 거. 자, 일단 중요한 거 얘 x절편 구해야 된다. 그러려면 요 길이 이렇게 닮은 비 이용하라는 거. 요것도 문제 괜찮은 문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백팔십 번. 야, 딱 봐도 어려워 보이네. 구백팔십 번. 자, 가로의 길이가 십육, 세로의 길이가 팔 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. 네 꼭지점 A, B, C, D 이렇게 있고 변 B C, B A, 씨디디에이에 접하는 원을 그린다. 에이씨가 에이씨, A와 C가 만나도록 종이를 접었다가 다시 펼쳐서 생기는 선, 이 원과 피큐라고 하자. 피큐의 길이를 구하여라. 어, 일단은 뭘로 하지? 그냥 이걸로 할까? 음, 예, 현. 복잡하니까 이렇게 하자. 자, 마음의 문을 열고 봐야 된다. 너무 급한데. 자, 이렇게 원점을 다 C로 놨어. 근데 지금 요 큐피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A를 C로 적었잖아. 그러니까 A점과 C점에 뭐에 해당할까? 피큐 직선의 방정식이. 그러니까 일단 좌표 얘 구하면 얘가 마이너스 십육 콤마 팔 이렇게 나와. 얘를 접었다 뗐더니만 그랬더니만 이렇게 선이 이렇게 생긴 거잖아. 이게 이 선이 에이씨의 뭐에 해당할까? 이걸로 접은 거잖아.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 이겠지. 이해 가니? 이걸 기준으로 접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얘가 수직일 거고 이등분일 거 아니야. 그러면 에이씨 기울기 나와 안 나와? 에이씨 기울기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 그럼 얘 기울기는 이지. 기울기가 이고 얘와 얘 어떤 점을 지나? 중점을 지나. 이 중점은 마이너스 팔 콤마 사잖아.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사는 이의 x 플러스 팔 이렇게 나와지겠지. 그 다음에 이 원은 여기 중심이 그 반지름이 사잖아. 마이너스 사, 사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, 아니 마이너스 사, 플러스 사고 반지름이 사잖아. 그럼 그 원과 원의 이 현과 이 원의 중심에서 얘 직선까지의 최단거리 t 반지름 사 하면 여기 나오겠지. 그래서 얘 현의 길이 구해가면 되겠죠. 따라왔나요?
근데 기울기 어떻게 한 거예요?
수직 이등분선. 이거의 수직이라고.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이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수직인 기울기는 이. 하, 자, 이거 됐네. 자, 일단 됐니? 자, 일단 고쳐보세요.